그리고 성황을 이뤄주신 취재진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먼저 다음은 국민의례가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
분권 개헌 공동결의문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우리 협의회는 민선 팔 기 전반기에 지방자치 삼십 년 동안 그 누구도 풀지 못했던 전국의 인구 십만 고 공무원 출신인 자치단체장들은 재직기간 중에 연금 전액을 전혀 돌려, 돌려받지 못하고 있는 현실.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가 지방자치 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지방자치 제도가 실시가 되었지만 사실상 지방자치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제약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재정 문제입니다. 재정 문제 때문에 광역단체나 기초자치단체가 해마다 시월이 되면 국회로 가서 업소를 해야 되는 그런 형편에서 지방자치가 제대로 수행하기가 점점 어렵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수도권 일극체제, 일극체제 이야기하는데 이제는 각 지역마다 거점 지역을 중심으로 발전하는 그런 지방화 시대가 되어야 할 겁니다. 그 정책을 역대 정부에서 전부 추진하고 실제로 노무현 정부 시절부터 공공기관 지방 이전을 우리가 추진하면서 균형 발전하자 그렇게 했지만은 지방에 공공기관이 오더라도 금요일 오후가 되면 텅텅 빕니다. 가족들이 내려오지 않죠.
혼자 내려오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우리가 지금 지방에서 유의해야 할 그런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교육 때문에 못 내려오고, 의료 때문에 못 내려오고, 문화 때문에 못 내려오고, 그렇게 해서 공공기관의 직원들만 내려와서는 국가균형 발전이 되기가 어렵죠. 그래서 지방에서도 교육, 의료, 문화 그런 정주시설이 풍만해야지. 수도권 못지않은 정주시설이 될 때 국가균형 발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문제가 우리가 집중적으로 논의가 되어야 할 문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방자치가 실시가 되었지만은 재정 문제로 인해서 국가의 사실상 귀속이 되는 그런 시대가 지금 삼십 년째 이어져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앞으로 사실상 개헌할 때 집중적으로 다루어야 할 문제가 아닌가. 국세와 지방세의 배분 비율이 오 대 오만 된다면 아마 지방자치단체가 재정이 국가의 중앙정부에 고개 숙이지 않아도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대로 현상을 파악하고 나중에 개헌을 할 때 제대로 대처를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대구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그리고 대구에서 즐겁게 하루를 하루 보내시죠? 하루 보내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수성관광호텔은 대구에서 과거에 박정희 대통령이 살아있을 때는 대구에 내려오면 늘 수성관광호텔에서 주무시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로는 대구의 유일한 호텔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호텔이 몇 개 생겼죠. 생겼지만은 이 장소가 대구에서 가장 경치가 좋은, 그리고 앞에 수성못이 있고 해서 참 좋은 데입니다. 아, 즐겁게 보내시고 좋은 추억 간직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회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해주신 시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시장님께서 특별히 이번 공동회장단 대구 방문, 네, 촬영 각도에 맞춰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예. 네, 대구 화이팅 하고 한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른쪽 주먹 쥐시고요. 네, 대구 화이팅. 네. 네, 이상으로 기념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시고 결의문 발표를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사무총국에서 자리 정렬을 안내해 드리도록.
진정한 지방시대의 완성, 지방분권을 기본, 지방, 다시 합시다. 진정한 지방시대의 완성, 지방분권 개헌을 위한 대한민국 시장, 군수, 구청장 자율과 창의성은 중앙집권적 구조에 의해 여전히 제약되고 지역 간 불균형과 수도권 일극 더 개헌 논의가 제기되고 있다. 지방 소멸이라는 절체절명의 위기 극복을 위해서는 시급하다는데 일선 기초단체장들은 인식을 같이 하고 있다. 아울러 지방자치와 균형 발전이 정치적 수식어에 그쳤던 그간 시행착오를
협의회는 지방분권 개헌을 제안하면서 헌법 개정이 본격 추진될 경우에 다음과 같은 사항이 담길 수 있도록 우리의 입장을 강력하게 촉구한다. 하나, 지방분권형 국가를 명확하게 선언한다. 하나, 지방자치단체를 지방정부로 위상을 높인다. 지금까지 협력관계로 대전환하도록 현행 헌법 규정상 지방자치단체의 명칭을 지방정부로 위상을 높여 명시한다. 하나, 지방분권이 선언에 머물지, 머무르지 않고 지역과 주민에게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행정과 입법, 재정, 조직 등 모든 영역 십오 년 이월 십팔 일 대한민국 시장, 군수, 구청장협의회 일동.
네, 취재진의 사진 촬영을 위해 공동회장단께서는 결의문을 정면으로 취재 카메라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공, 네, 기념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